내가 들어갑니다. 자개 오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효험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어, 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힘들고 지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서기를 소원합니다. 교회 공동체 된 자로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가 지고 가야 할 십자가를 반듯하게 지고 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이 있습니다. 음, 퇴원한 우리 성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양원에 아직도 입원 중인 우리 성도도 있습니다. 음, 몸이 안 좋은 우리의 자녀도 있고 심신이 미약하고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께서 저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여호와 이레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이백육십이 쪽입니다. 십칠 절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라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이십 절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어, 오늘 로마서 십육 장 이 말씀을 몇 번을 읽어도 이게 뭔가 싶습니다. 음, 처음 로마서 십육 장 말씀을 읽었을 때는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지 하는 의문이 들었고, 몇 번 읽고 난 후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건 알겠는데 이걸 어떻게 전해야 할까 난감하기도 하였습니다. 십육 장 전체를 오늘은 읽진 않았지만 여러분 시간을 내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말씀이 온통 인사하는 걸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장 부제도 인사 이렇게 정해진 것 같습니다. 계속 문안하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주의 깊게 이름을 새기며 읽다가 나중에는 자꾸만 휘리릭 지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생각이 복잡할 때 있죠. 복잡할 때 로마서 십육 장 말씀을 읽으면 마음이 신기하게도 편안해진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 음, 곰곰이 생각해 보니 인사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그 자체에 대해서 어떤 정서적으로 친밀감과 어떤 편안함을 느낀 것 같습니다. 사실 인사를 한다는 것은 여러분 보통 인격과 마음 자세로 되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음, 성격이 까다롭거나 심술이 많은 사람은 여러분 인사 안 하죠. 내가 왜 저 사람의 안부를 물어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고, 나는 아쉬울 것이 없으니 인사를 내가 받으면 받았지 먼저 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여러 사람의 이름을 일일이 언급하면서 그들을 칭찬하고 그들에게 인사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런 것일까요? 저는 바울이 저들을 친형제요, 친자매로 생각하여서 그랬다고 생각합니다. 바울이 사도로서 권위적인 모습을 보인 면도 물론 적지 않았지만 바울 서신을 가만히 읽어보면 도리어 섬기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대하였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십육 장에서 소개한 인물들은 모두 하나님의 사업에 힘쓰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선교 사역과 교회 사역의 중요한 역할을 맡았던 성도들이었고요. 그래서 바울은 이들을 언급할 때 주 안에서 혹은 예수 안에서 라는 문구를 사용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십시오. 이 절 앞에 주 안에서라는 문구가 있죠. 그렇죠? 또 삼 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칠 절 끝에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팔 절에도 주 안에서, 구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십 절에도 그리스도 안에서, 십일 절에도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십이 절은 에서는 주 안에서란 말이 두 번 나오고요. 또 십삼 절에서도 주 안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은 저들을 각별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모두 저들이 주 안에서 만난 형제요 자매다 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바울의 이러한 친근함과 애틋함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내 형제와 자매가 더 잘 되기를 바랐으면 좋겠고요. 배 아파하지, 배 아파하지 말고요. 또 이왕이면 그리스도 안에서 내 교회 식구들이 성공하고 잘 나가기를 바랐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주 안에서 만난 형제와 자매들이 힘들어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나 몰라라 하지 않고 우리가 정성을 모아서 그들을 위로하고 또 물질적으로도 지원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요, 행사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헌금 많이 하라고 부추길 때 쓰는 말도 아니고요. 뭐 이벤트를 줄기차게 하기 위해서 쓰는 말이 아닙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은요, 어, 말씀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선을 이룰 때 의가 있는 것이지, 선은 떼어놓고 힘과 물질만 모으라고 말해서는 되겠습니까? 아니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힘은 반드시 선한 일을 할 때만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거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할 때 힘을 모아야지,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거나 뻘쭘한 짓을 하면서 힘을 모으자고 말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헌금도 그렇습니다. 어, 억지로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억지로 합니까? 우리 송석교회, 내가 섬기는 교회 헌금하는 게 아까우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남들이 하니까 안 하면 쑥스러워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교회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할 때 나도 무언가를 좀 일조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십일조도 하고 감사헌상도 하고 건축헌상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거나 억지로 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언급한 로마 교회의 동역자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하나 된 신앙 공동체의 일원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 읽은 십칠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바울은 로마 교회가 진리 안에서 유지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최종적 교훈으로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은 이제 로마 교회에 대한 자신과 동역자들의 인사를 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서는 축복송으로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일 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겠습니까? 일 절 말씀을 보면 뵈뵈라는 여집사가 등장합니다. 바울은 이 여집사가 정말로 고마웠나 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았으면 처음에 그의 이름을 이렇게 추천하여 언급했는지 우리는 이 뵈뵈의 신실한 모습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뵈뵈라는 이름은 사실 다이아나라는 여신의 이름 중 하나였습니다. 다이아나는 누구냐면은 로마인들이 숭배하는 여신의 이름이거든요. 아르테미스라고도 하죠. 성경에서는 이를 아데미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란 지역은요, 로마의 항구 도시로서요, 무척 번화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곳에 고대 칠 대 불가사의라는 그 아데미 신전이 있었는데요. 이 신전이요, 무려 오만 명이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어마무시한, 어마어마한 크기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 신전에서 숭배했던 여신이 바로 아데미, 그러니까 로마 이름으로 다이아나였던 것입니다. 근데 그 다이아나를 다른 이름으로 뭐라고 부른다고요? 뵈뵈.
그러니까 뵈뵈는 이교도였다가 나중에 그리스도교로 어, 개종하였고 어, 그리고 교회의 일꾼으로 나중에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뵈뵈 집사님은 겐그레아 교회의 집사님이었는데 주의 종 사도 바울에 의해 추천을 받았으니까 여러분 얼마나 기분이 째지도록 좋았겠습니까? 공식적으로 겐그레아 교회의 대표 일꾼이었다, 이렇게 하는 거니까요. 또 그가 어떤 성도였는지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예상 가능한 것입니다. 그녀는 사람들을 보호해주고요, 돌봐주는 일을 주로 했다고 합니다. 가난한 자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제공하였으며 많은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중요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는 보십시오 여러분, 집사라는 직책이 무슨 일을 하는 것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집사가 해야 할 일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육 장 말씀을 보면 일곱 집사를 임명할 때 그들이 한 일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과부와 가난한 자를 돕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가 말씀을 전하는, 또 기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일곱 집사를 택하게 되었는데, 이로써 사도와 직원은 부담 없이 하나님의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다음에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입니다. 삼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바울은 이들에게도 안부를 묻습니다. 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역시 어떻습니까? 바울의 사역을 충실히 도운 그런 분으로서 이들은 자신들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정말 충성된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바울 있죠? 바울이 최초로 그 고린도에 방문했을 때 바울에게 집을 내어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집을 내어줬다는, 집을 내어주었다는 것은요, 여러분 정말로 대단한 어, 헌신, 충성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경제적으로 어, 이렇게 지원을 한 것뿐만 아니라 생활 전반에 있어서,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 나라에 초점을 맞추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주거지로 자신의 집을 여러분 개방하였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칫 자신의 집이 복음의 주거지로 들통나게 되어서 당시에는 생명의 위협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그렇게 한 것입니다. 자신의 집을 담보로 하여 복음을 증거하는데 총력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그럼 대단하지 않습니까? 바울은 브리스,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이렇게 칭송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동역자다. 아내 브리스길라와 남편 아굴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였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에베네도입니다. 오 절 말씀에 나오는데요. 이 에베네도는 아가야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을 모르는 곳에서 처음으로 주님을 영접했다는 것은요, 이 역시도 정말로 용기 있는 자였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있으면 대담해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교회 안에서도 그렇고요. 기도하면 같이 기도하고 찬송하면 같이 찬송하면 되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무도 기도하지 않는 곳에서 혼자 기도하고, 아무도 찬송하지 않는 곳에서 혼자 찬송하고, 아무도 예수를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곳에서 자신의 신앙을 지키는 것은요, 여러분 정말로 믿음 없으면, 용기가 없으면 힘든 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칠 절 말씀과 십일 절 말씀 보면 여러분 흥미로운 대목이 나옵니다. 바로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와 헤로디온의 헤로디온이 바울의 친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에게도 믿음을 가진 친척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바울과 함께 옥에 갇히기도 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러분 끝까지 복음을 전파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바울이 주님을 영접하기 전부터 주님을 믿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회심한 후에 그들은 서로의 안부를 물으며 비로소 성령 안에서 긴밀하게 믿음을 키워 나갔던 것입니다. 다음으로 어, 암블리아를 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이 나오는데요. 재밌는 것은 사도 바울이 그를 부를 때 그냥 암블리아 이렇게 부르지 않고요. 음, 바울이 그를 부를 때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 여러분 이것은요, 그가 놀랄 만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을 많이 사랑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는 경우에만 이 애칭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참으로 암블리아는 정말 기분이 좋았겠죠. 그리고 바울도 이런 성도가 있는 것에 큰 감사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다음에 구 절 말씀을 보면 우르바노와 스다구가 나옵니다. 가만히 보면 우르바노에게는 동역자라는 말을 붙였고 스다구에게는 암블리아처럼 나의 사랑하는 이렇게 말을 붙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르바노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근면하기로 소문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묵묵히 일하는 일꾼이었습니다. 묵묵히 일하는 일꾼. 누가요? 우르바노가. 그러니까 어느 곳을 가든지 그리스도께 묵묵히 충성했던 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르바노는 사람들의 세속적인 그런 일에 말려들지 않기 위해 노력했고요. 자신이 머물렀던 곳에서 우직하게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 바로 우르바노였던 것입니다. 우린 이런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지도자의 오른팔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지도자는 신경쇠약에 걸린 일이 없을 것입니다. 우르마로 같은 사람이 갖는 리더십을 보통 그 팔로우십이라고 하는데, 그가 비록 일인자는 아니지만 이인자, 이인자의 역할을 자임하면서 충실하게 자신의 일에 책임을 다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저는요, 로마서 십육 장에서요 십사 절 말씀에 가장 주목합니다. 십사 절 말씀. 제가 십사 절 말씀을 읽어볼 터이니 여러분 끝 내용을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십사 절 말씀 들으셨습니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여러분 끝부분에 누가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누구입니까? 맞습니다. 알려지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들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교회 내에서 신실한 일꾼들로 인정받았던 것입니다. 저는 이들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이름은 알려져 있지 않으나 알게 모르게 헌신하는 복수의 저들이 있었기에 열매를 거둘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골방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성도들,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달려가는 성도들, 예? 부안해동하지 않고 신앙의 본질을 잃지 않은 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성도들, 여러분 바로 그들이 있었기에 교회가 바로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경천노회 목사님들, 하나님께 칭찬 듣는 일꾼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한 알의 밀알이 되어 잘 썩어 열매를 맺기를 소원합니다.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이 없이는 열매가 맺어질 수 없습니다. 교회가 잘 세워져 가려면 작은 섬김들이 끊이지 않아야 하며, 겸손히 우리가 주를 섬길 때 모퉁이 돌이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세워져 가는 성숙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어서 경고하였습니다. 거짓 교사를 조심해라. 분쟁을 조장하지 마라. 주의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자기의 배만 섬긴다면 그들은 악한 사람이다. 그들에게서 떠나라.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전한 자를 미혹하는 그들을 조심하라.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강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위에 함께 하셔서 서로 기쁨으로 문안하시고 소망으로 영혼의 닻을 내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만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신 모든 역사하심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교회된 자로서 마땅히 문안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